이번 짤은 요거입니다. 제이홉님이 굉장히 even한 포스팅을 올리신 것 같은데 제 dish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 디테일에 있는데 그 디테일은 이 안에 많은 분들이 제가 최현석 셰프님한테 요리 심사를 받은 줄 알고 계세요, 이거. 근데 보시면은 저는 요리 심사를 받지 않았습니다. 재미도 있었지만 누군가가 저를 따라해 준다는 게 행복했어요. 너무 재밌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. 안녕하세요, 더블유코리아 구독자 여러분, 안성재입니다. 흑백요리사 방영이 끝난 후에 모수 오픈을 준비하면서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. 그러던 중 오늘 더블유코리아 AudemasPiguet 화보 촬영에 하러 왔습니다. 평소에도 좋아하던 브랜드이기도 하고 오늘 좀 저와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오늘은 저와 관련된 여러 짤들을 보면서 다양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짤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 무스의 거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dish인데 흑임자를 가지고 두부를 만든 dish입니다. 두부라고 하면은 저희가 콩을 사용하는 그런 dish로 알고 있는데 저한테 두부는 텍스처입니다. 그 두부의 부드러운 식감과 순두부의 살짝 쫄깃하면서 silky한 그 텍스처를 modern gastronomy의 어떤 테크닉을 사용을 해서 흑임자로 만들었고, 아래에는 그 식감을 잘 살릴 수 있는 간장 베이스 소스. 사실 가장 포인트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어요. 제 dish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 디테일에 있는데 그 디테일은 이 안에 성게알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드시는 걸로인데 참 맛있는 dish입니다. 갑자기 치고 들어오는 질문인데 <laughs> 제가 마폴리 마피아한테 꽃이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아름다운 가리비가 있었고 정말 잘 구워진 새우가 있었고 퓨레 색깔도 굉장히 다양했어요. 근데 거기다가 좀 오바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, 무조건 안 된다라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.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에 뭔가가 포인트가 하나가 있었으면 그 활용 정점을 찍을 수 있는데, 이제 그 포인트는 어쩌면 좀 더 고급스러움을 상징하고 이 안에 가려져 있는 그 디테일을 좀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요새 많이 쓰이긴 하는데 그때 금박이를 조금 올린 것 같아요. 저 닮은 사람입니다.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모르겠네. 사실 벨루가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어요. TV에서 나오는 모습이 닮았으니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전 재밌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는 터보의 김종국 씨 닮았다고 했었고, 나중에 막 카메라로 찍어서 사람 비슷한 연예인 하면은 태양 씨 좀 나왔었고 그렇게 나왔었어요. 제가 한 게 아니고. 근데 누구랑 닮았다고 하는 게 저는 고래도 상관없어요. 칭찬으로 받겠습니다. 네. 이번 짤은 요거입니다. 제이홉님이 10월에 굉장히 even한 사진들로 구성해 봤거든요. 그럼 전날 저녁날 뵙겠습니다. Enjoy. 굉장히 even한 포스팅을 올리신 것 같은데 요리를 하면서 요리가 이렇게 됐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다양하게 쓰일 줄 몰랐어요. 특히 뭐 이렇게 너무 대단하신 셀러브리티 제이홉님이 포스트까지 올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저로서는 정말 자연스러운 말투거든요. 이 제가 하는 말이. 그리고 주방에서는 늘 뭐든지 even해야 된다. 요리에 대한 철학을 제가 이제 이런 말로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또 사용해 주셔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짤은 비슷한가요? 김혜준 코미디언님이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시고 저와 같이 비슷하게 했는데 이걸 보면서 재미도 있었지만 누군가가 저를 따라해 준다는 게 너무 약간 좀 행복했어요. 너무 재밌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김혜준 씨에게 제가 메시지를 너무 감사하다고 보낸 기억이 있습니다. 급식 메뉴가 뭘 좋아하는지 기억은 안 나요. 제가 초등학교를 강남초등학교라는 데를 다녔는데 제 기억에는 이게 틀릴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서울에서 가장 첫 번째로 급식을 시도하는, 테스팅하는 그런 급식인 걸로 알고 있고 메뉴가 막 다양하다 이런 것보다 그냥 그거를 먹었던 그 추억이 있는데 뭐 이랬던 것 같아요. 밥에다가 소세지 볶음에다가 뭐 김치, 콩자반, 멸치조림, 어묵 뭐 이런 간단한 그런 음식이었는데 저는 그 메뉴를 기억하는 것보다 그걸 먹었을 때 저의 느낌을 좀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짤은 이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꽤 오래전에 최현석 셰프님, 뭐 오세득 셰프님이랑 뭐 여러 셰프님들이랑 같이 찍었던 TV쇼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최현석 셰프님한테 요리 심사를 받은 줄 알고 계세요, 이거. 근데 보시면은 저는 요리 심사를 받지 않았습니다. 서로 서로 한 번씩 나가서 자기 요리, 자기가 생각했던 거를 발표를 하고 그래서 이야기를 하고 뭐 이런 건데 지금 다시 보니까 굉장히 좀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나갔던 것 같아요. 이 짤은 모수가 별을 3개 받은 거를 뉴스를 제가 들었을 때 이제 저희 직원들에게 같이 이야기해주는 그런 시간인데 볼 때마다 좀 울컥울컥 할 수도 있는 저의 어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느낌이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앞에서 이런 카메라 앞에서 그리고 흑백 요리사를 출연할 수 있던 것도 모두 이분들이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어요. 제가 가운데 서서 얼굴마다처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이 친구들도 무엇인가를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했고 자부심을 갖고 했고 그것에 대한 결과물을 같이 만들 수 있다는 것에 좀 감격을 해서 눈물을 직원들한테 처음으로 보이면서 같이 좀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.
다음 짤은 모수 출신들의 어떤 셰프들과 저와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게 저한테 많은 것을 또 가르쳐 주신 저의 선생님이자 저의 멘토인 셰프 코리 리가 이제 여기 계신데, 뭐 삼부자가 한 자리에 모였다고 그런 느낌이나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, 저한테는. 근데 저는 가르침을 받고 또 가르치는 입장으로서 이분도 굉장히 맛있게 드셨다라고 또 compliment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던 또 기억이 있습니다. 다음 짤은 제가 다른 미국 뉴스 매체에서 예전에 찍었던 비디오가 있는데, 저희 장모님께서 손맛이 굉장히 좋으셔서 한국에는 그 어머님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손맛이 있는 것을 미국 매체에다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아는 제일 가장 가까운 저희 장모님의 어떤 손맛을 미국 매체에 보여드렸습니다. 한국에만 있는 정서인 것 같고 그런 문화예요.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고, 사실 맛을 보고 제가 뭐 싱겁냐 아니냐 이런 거는 솔직히 말을 잘 못해요. <laughs> 그냥 주는 대로 받아먹는 스타일인데 그날은 또 신경을 많이 쓰이셨는지 저한테 한번 맛 좀 봐달라고 하셔서 맛을 봤는데 역시나 저희 장모님의 손맛이 너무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고등어, 갈치, 그리고 때때로는 이제 꽃게 이런 걸로 칼칼한 조림을 하시는데 제가 많이 좋아해서인지 갈 때마다 그걸 좀 해주셔서 네, 너무 좋아합니다. 제 짤들을 돌아봤는데 어떠셨나요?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어떤 부분이 재밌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근데 오늘 짤은 이렇게 또 멋진 시계까지 차고 여기서 이제 짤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이 스크린을 보면서 오랜만에 보는 예전에 그 감정들이나 이런 걸 다시 한번 또 추억이 새록새록 돋는데 보류할까 하다가 우선 생전으로 제가 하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